안녕하세요. 깨비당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어, 띠별 운세를 봐드릴 건데요. 어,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운세고요. 어, 호랑이띠, 어, 용띠, 말띠 이렇게 지금 봐드릴 건데요. 어, 호랑이띠 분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뭐 시월, 십일월, 십이월 같은 경우에는 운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대박난다? 대박난다 할 정도로 어, 변화의 바람이 많이 불 거고요. 이 변화의 바람 때문에요, 음, 금전운도 어, 잡으실 수 있으실 거고요. 특히나 어, 이제 직장으로 인해서 우리가 뭐 이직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뭐, 어, 다른 데로 이제 사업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뭐 확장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전을 하신다든지 또 이런 부분도 어, 운이 되게 많이 활짝 열려 있거든요. 그로 인해서 또, 어, 문서운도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문서운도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 어, 조심해야 될 게 호랑이띠 분 같은 경우에는 음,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건 다 중요치 않은데요. 이 사람 만나는 거, 그 사람 만나는 거를 음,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사람으로 인해서요, 음, 금전 손해도 들어오고요. 사람으로 인해서요, 어, 뒤통수 맞을 일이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특히나 사람으로 인해서 사기, 음, 요런 쪽으로 많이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환경의 변화가 되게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 환경의 변화로 인해서 어, 직장 이동수도 많이 생기고요. 그리고 움직임이 많아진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그 움직임에 따라서 어, 금전운도 들어오시거든요. 금전운도 움직이시거든요. 이 금전운도 내 움직임에 따라서 금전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쨌든 부지런히 어, 많이 움직이시라고 얘기하시고요. 특히나 애정운에 있어서는요, 어, 어, 남자분들 같은 경우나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만나는 거를 음, 좀 생각해서 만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분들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내 변화가 많이 들어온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그게 어, 좋은 운이면 괜찮은데 어, 손해수 들어온다 하거든요. 어, 손해수가 들어온다 하시니 어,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사람을 만날 때, 어, 인연을 만날 때 조금 오랜 기간 동안, 음, 오랜 기간이라 해도 한 일 년 정도는 기본적으로 묵묵히 만나실 수 있는 분, 그런 분들을 만나야 음, 결실을 맺을 수 있다 하시니까 그렇게 만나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어, 용띠분들 특히나 올해는 음, 관재구슬, 어, 사람으로 인해서 관재구슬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사고수도 들어와 있어요. 특히나 음, 교통사고 이런 부분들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조심하신다 하시려면 음, 건강상에 일단은 건강상에 조금 문제가 생기신다 하시니까 미리미리 건강검진 하셔서 어, 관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어, 직장을 옮기셔도 좋고요. 어, 뭔가를 우리가 길게 말고요, 짧게 투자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어, 인연을 만나든 직장을 뭐 이직을 하시든 또한 뭐 사업에 어, 다른 것을 계획을 하시거나 어, 이동을 하실 계획이고 확장을 하실 계획이다 하시면은 하셔도 좋아요. 말띠 같은 경우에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이 지금 어, 금전 운때도 좋지만요. 일단은 직장이 운이라든지 내가 투자를 하는 목적에서 투자를 하는 쪽도 운이 되게, 많, 되게 좋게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하시려고 하시면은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냥 일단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산하다가 놓치는 게 되게 많대요. 그리고 또한 이성으로 인해서 인연 같은 경우에는요, 이성의 바람이 일기 때문에 갈팡질팡 하신대요. 그래서 그 이성에 대한 바람이 음, 좋은 쪽으로 적용을 하-, 작용을 하면 나한테 좋지만 좋은 쪽이 아니라 이 바람으로 인해서 시비수가 들고요, 어, 관재수가 들고요, 또한 음, 싸움, 다툼이 든다 하시니까 요 이성의 바람을 잘 잠재우셔서 어, 조금 물러나셔서 한 발짝 더 생각하시면은 어, 이성에 대해서는 음, 스무스하게 넘어가실 거고요. 어, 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오는 여자, <laughs> 가는 여자 안 맞기 때문에, 안 맞기 때문에 어, 이성 조심하시라고 계속 당부하세요. 이성을 안 조심하시면 어, 많은 손재수가 드신다고 얘기를 하세요. 어, 그게 어떤 거냐면 금전의 손재수도 있을 거고요. 내 옆에 주위에 지인의 음, 어, 인간의 손해도 있을 거거든요. 음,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은 어, 별 탈 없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